안녕하세요. 쇼호스트 정은미입니다. 여러분 20분 뒤에 여러분들을 또 다시 찾아뵙게 되는데, 오늘은 아까는 또 드라이기였다면 오늘은 피부에 정말 촉촉함을 부여해줄 수 있는 메디힐의 마스크팩 세트입니다. 세트인데 여러분 진짜 가격대가 너무너무 저렴합니다. 아니 요 한 박스에 10개가 들어있어요. 무려 10개가 들어있는데 가격대가 10,000원도 안 하는 9,900원입니다, 여러분. 와, 아니 딴 데 가시면요, 그냥 로드샵에만 가셔도 가장 저렴하다는 게 다 2,000원 막 그렇잖아요. 근데 이 제품도 하나당 2,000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 상품이에요. 미니님 안녕하세요. 오, 무궁화 막 선물해주시네요. 다 지금 2,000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 제품이고, 이렇게 실질적으로 한 박스를 구매를 하시려면 그냥 20,000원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는데, 우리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에서는 9,900원, 반값보다도 훨씬 더 저렴한 가격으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일단 리더스라는 브랜드 하면 딱 떠오르시잖아요. 정말 뭐 그런 약간 그 무슨 그런 약간 좋은 성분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사용을 했고, 전문가들이 쏙쏙 모여가지고 정말 피부에 좋고 좋고 좋다는 것들만 싹 다 모아놔서 만든 제품이잖아요. 마스크팩도 유명하고 또 뭐 크림 같은 제품도 굉장히 유명한데, 이 제품이 우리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저렴하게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한 거죠. 정말 저도 너무 놀랬던 게, 이거를 나도 사야겠네. 저는 1일 1팩을 매일매일 했던 사람이에요. 왜냐면 옛날에는 진짜 1일 1팩을 매일매일 하고 하루에 그 팩을 안 하면 다음날 화장이 달라지는 거예요. 메이크업도 너무 힘들어지고 메이크업이 뜨고 안 뜨고의 차이를 그 1일 1팩을 하고 안 하고의 차이를 제가 느끼는데, 요즘 보시면은 뭐 연예인들의 꿀광나는 피부의 팁이 뭐예요 하시면은 저는 1일 1팩 해요 하시는 그런 연예인들도 굉장히 많으시잖아요. 근데 좋은 제품을 이렇게 저렴할 때 여러분들이 구매를 하셔서 피부 관리를 집에서 홈케어로 정말 더 간단하게 하실 수가 있는데, 일단 하나씩 보여드릴게요. 지금 이 리더스 제품 중에서도 정말 피부에 정말 중요하다 하는 그런 제품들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일단 여기 보시면요, 앞쪽에 누가 봐도 가장 가장 중요한 거, 피부에 진짜 중요한 거는 뭐니 뭐니 해도 수분이잖아요. 수분이 없으면 유수분 밸런스가 무너졌을 때 트러블이 일어나는 거고, 수분이 없으면 피부 메말라 가죠. 진짜 누가 봐도 푸석푸석해 보이고, 그렇기 때문에 데일리로도 진짜 이 수분팩은 사용을 잘 해주셔야 되는 제품입니다. 데일리로 사용하기에 가장 기본적인 게 수분 라인이죠. 저도 수분 라인 제품을 데일리로 정말 많이 하고, 그러다 어쩌다 한 번씩 피부에 자극을 너무 많이 받았다 했을 때 피부 진정을 또 사용을 해주면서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, 정말 나는 피부 관리하고 싶은데 어떤 거 쓰면 좋을까요? 하시는 분들은 무난하게 이 수분 라인을 선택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요 뒤에 요 빨간색입니다. 요 빨간색은 편안한 피부용이에요. 이름에서도 느낌이 딱 오시죠? 편안한 피부용인데 이름에서도 딱 느낌이 오실 거예요. 편안함.
제가 아까 말했던 것처럼 피부가 진정을 좀 해야겠다, 피부 자극을 너무 받았어요, 나 어디 놀러 갔다 왔는데 막 난리가 났어요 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 선택하시면 딱 되는데, 이 제품이 또 너무 좋은 게 AHA랑 BHA 성분이 요 과다 분비된 각질이나 그런 여기 안쪽에 있는 블랙헤드 이런 것들을 또 많이 좀 이렇게 다 뭐라 해야 되죠? 이렇게 케어를 해준다고 합니다. 그 원래 우리 피부 안에서도 유분기가 많이 일어나고 블랙헤드나 화이트헤드가 일어나고 그런 다 원인들이 그 유분감이 너무 많기 때문이잖아요. 여름 되면은 특히나 더 유분기가 막 더 많이 나는데 그런 것들을 또 케어를 해주면서 이렇게 싹 되는 거예요. 편안하게 피부를 또 진정을 시켜주는 거죠. 그래서 저는 너무 되게 괜찮은 성분들이 다 들어가 있고 믿고 정말 사용할 수 있는 제품들만 다 그런 성분들만 들어가 있구나 했는데 정말 그 피부 타입별로 다 들어가 있는 게 달라요. 그렇다 보니까 진짜 너무 좋은데 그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것 중에 여기 전부 다 피부의 단백질을 구성하고 있는 성분이 아미노산이라고 합니다. 그 아미노산 안에서도 또 들어있는 만들어지는 그런 성분들이 다 제각각인데 요 편안한 마스크, 요 빨간색 제품 같은 경우는 그 안에 들어있는 아미노산 중에서도 aspartic acid, 그 무슨 seed 성분이에요. Aspartic acid 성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우리 그 민감해진 피부를 또 좀 쓰고 쓰고 쓰고가 아니라 즉각적으로 케어를 해준다고 합니다. 그런 좋은 성분들이 싹싹싹 들어가 있는 제품이니까 정말 안심하고 믿고 사용하셔도 되는 제품인데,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해요. 한번